자, 이형식 동사를 한번 해봅시다. 자, 감각동사. 그러니까 look하고 smell하고 sound하고 taste하고 feel을 우리가 오감동사라 해요. 얘는 시험에 뭐가 나오냐면 뒤에 형용사가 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자리에 부사가 나오면 틀려요. 요거를 시험에 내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가 해석이 실제 뭐뭐 하게라고 된단 말이야. 근데 뭐뭐 하게는 부사잖아. 그지? 근데 이 동사 뒤에는 쓸 때 형용사를 써야 돼. 이게 보이다고, 냄새나다고, 들리다고, 맛이 나다고, 느껴지다야. 자, 이렇게. 근데 이제 조심할 단어가 두 개가 lovely하고 friendly는 뒤에 ly가 붙었잖아. 그지? 근데 명사 ly 붙는 건 이건 형용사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들은 올 수 있는 거야. lovely하고 friendly. 자, 이것만 조심해야 돼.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 동사들 뒤에 만약에 플러스 명사가 온잖아? 형용사가 아니라 명사가 오면 여기 like가 들어가야 돼. Look like, smell like, sound like, taste like, feel like 플러스 명사. 형용사가 있을 때는 그냥 형용사를 쓰면 되고, 자, 뒤에 명사가 오면 누굴 쓴다고? Like. 자, 요거 조심하고 요거 조심하면 돼. 자, 그래서 these, these apples look delicious. 이 사과들은 맛있게 보인다. 그지? 맛있게라고 되지만 look이니까 뭐야? 형용사로 써야 맞지? 자, 정답은 이게 맞는 거야. 자, delicious 맞지? 나머지 다 마찬가지야. 자, 여기도 지금 feel하고 look하고 taste가 전부 다 이 형식이니까 이 뒷자리는 전부 다 형용사지? <clears throat> 이 중에 형용사가 아닌 게 peace야. 그지? peaceful이 형용사지. 이렇게. 명사란 말이야, 얘는. 얘는 못 와. 그 다음에 이 번으로 가보면, 자, looks, looks, 그 다음에 looked, sounds, taste, feel. 자, 볼게. 아, look이 보이다는 이 형식이니까 sadly에서 ly 빼야지. 자, looked lovely. 이건 형용사라겠지, 아까. 얘는 맞지. sound 다음에 interestingly, ly 빠져야지. taste 뒤에 softly하고 sweetly에서 누가 빠져야 돼? ly 빠져야지. 얘는 이 단어 자체가 틀렸어. I feel tired라는 감정분사에서. 사람이 이제 자기가 피곤할 땐 ed를 써야 되거든. 정답은 틀렸지. 그럼 정답은 누구야? 이 번이 맞지. 자, 삼 번도 his song sounds. 자, sounds, smells, tastes, looks, feels지. 자, 뒤에 부사 온 거 틀린겨. softly 부사 왔지. 틀려. 형용사 왔지? 형용사 왔지? 형용사 왔지? 형용사 왔지? 정답 몇 번이냐? 일 번.
사 번에 이형식 동사는 뭐야? smell, feel, looks. 얘들 세 개밖에 없네. 얘는 이형식이 아니란 말이야? 그럼 뒤에 이렇게 형용사 올 수 있다? 없음. 동사 뒤에 형용사 오는 건 다 이형식이야. 그러니까 그녀는 행복하게 미소 짓는다니까 이때는 happily라고 써야 돼. 자, 얘는 형용사 맞지? 이형식. 얘도 형용사 맞고, look이 형용사인데 저 이형식인데 easily 쓰는 easy로 써야지. 그럼 틀렸지. 그치? 그럼 얘도 틀렸지? 그 다음에 얘는 이형식이 아니잖아요. 그대로 읽었다. 질문을 주의 깊게. 주의 깊게니까 carefully지. 정답 몇 번이다? 이 번하고 몇 번이지? 이 번, 삼 번. 자, 오 번. 없어. 자, 이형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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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형식. 자, 부산한 게 몇 번이야? 오 번이네. 다 ly 붙었잖아. 자, 여기까지.